안녕하세요. 좋아요, 구독 부탁합니다. 추석이잖아요, 그죠? 이 추석 명절에는 제일 소중한 사람, 또 제일 가까이, 제일 마음 아픈 사람, 또 제일 좋은 사람, 이 명절을 모시자고 먼 거리 또 계신 분은 부모를 찾아뵈야 되고 또 묘를 성묘를 해야 되고 여러 가지 당연한데 무거운 마음을 좋은 쪽으로 생각을 하시고 또 제일 소중한 사람, 부모 또 형제, 일 년에 떨어져 있다가 일 년에 한 번씩 뵙게 되니까 무거운 마음이지만 즐거운 마음으로 하여서 뵙고 또 조상님을 극진히 이 경제가 어려운 데서도 조상을 모신다는 그 마음 자체가 제일 중요한 거니까 즐거운 마음으로 힘든 과정이지만 부모 형제며 또 떨어진 친구나 진지나 선후배며 또 반가운 사람들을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면서 이 추석 명절을 잘 보내시기를 이 제자가 두 손 모아서 기원을 합니다. 그리고 이 명절에 한 가지 사람들마다 사연이 다 있습니다. 내가 부모를 미워하는 사람이 있고 형제간에 악연이 진 사람이 있고 또 남과 친지간에도 악연이 진 사람이 있고, 그런데 이런 명절을 할 때 제일 가까운 사람, 부모 형제, 또 그 미운 마음을 한 번쯤은 내려놓고 그 왜 미워해야 되는가, 또 왜 그런 아픔을 겪었을까, 또 그 시절에 그때 그 과정을 왜 그랬을까, 한 번쯤 생각을 해보시는 뜻있는 명절로 지내봤으면 어떨까요? 제가 요번에 아주 아시는 분이 몸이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. 그래서 자기 조상묘에 가서 어머니 어머니, 나는 어차피 세상에 태어나서 이 병고가 와서 앞으로 머지않아서 어머니 곁으로 가니까 어머니가 내 가는 길에 열심히 살은 내가 한 살아있을 때 어머니를 미워했고 또 어머니를 원망을 했고 또 어머니를 갖다가 제일 가슴 아프게 생각했던 저 자신이 죄송합니다 라고 극진히 빌었는데, 아이고 선생님, 내가 이번에 말입니다. 이 명절에, 임년의 이 명절에 너무 좋은 일이 있습니다. 꿈에 어머니가 나타나서 그 어머니 산소에 꽃이 활짝 펴서 그 꽃을 어머니 있던 어머니가 따가지고 야야 꽃차를 달여 먹어라. 걔 이름이 명화인데 명화야 꽃차를 달여 먹어. 그래서 꿈에 그 꽃을 뜯어가지고 그냥 달여가지고 마셨는데 희한하게 그분이 그 건강이 좋아졌어요. 그래서 부모의 그 부모라는 건 부모 자식 간에 그렇게 살아생전에 아파했던 그 부모가 죽어서도 그 자식을 위해서 명화를 위해서 아파하면서 어쨌든 살리려고 아니야 오면 안 돼 하고 그 꽃을 달여 먹으라 해서 먹고 회복이 돼서 부모의 원력으로 어쨌든 요번 명절에는 제가 건강이 너무 좋아져서 이게 있을 수 있습니까? 선생님 선생님, 아 나는 이번에 말입니다. 명절이 꿈만 같습니다. 어찌 내가 이를 복을 탔을까요? 엄마를 원망했는데 선생님, 제가 부모를 원망한 것이 지금 제일 마음이 아파요. 꿈에서라도 돌아가서라도 나를 지켜주는 것이 부모였는데 왜 부모 가슴에 모진 말을 해서 비수를 꼽았을까요? 그래 저한테 와서 울면서 얘기를 하는데 그 친구를 한없이 그 다스려 놓고 나니 아, 명절이라는 거는 부모님을 만나서 하고 싶은 얘기도 있고 또 형제를 만나서 하고 싶은 얘기도 있는데 그 미운 마음을 한번 좀 내 탓이 아닐까? 내 부족한 탓이 아닐까 한번 생각해보고 또 내 탓이 아니면 그 친구의 시간을 좀 줘서 시간이 말해줘서 그 친구가 아름다운 마음을 갖고 미안해 라고 할 때까지 시간을 한번 가져보는 것도 어떨까요? 이번 명절에는 부모, 형제, 또 부부, 자식 많은 사람들이 한 곳에 모였을 때 사랑으로서 한번 대화를 나눠보는 거는 어떨까요? 그래서 재현보살이 열심히 이번 명절은 뜻이 있는 명절로 보내기를 기원하겠습니다.